I didn't think it'd be this hard to go and try to let you down. At first, for sure, we saw forever and the distance, but the path of least resistance is the one where I don't see you anymore. And yes, I'm sure about my choices.
네, 저희가 내일 조식은 5층 스펙트럼에서 6시 반부터 10시까지 이용 가능하세요.
스펙트럼이에요?
네, 저희가 원래는 <laughs> 골드랑 잘 봤죠.
오, 아, 너무 좋아.
네, 그래서 조식이 스펙트럼이 좀 더 다양하고 해서 네, 좀 더 다양하게 즐겨보시라고 저희가 스펙트럼으로 준비 도와드렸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고객님 스펙트럼 또한 저희가 8시 이전에 가셔서 좀 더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쯤 방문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와, 와, 자동으로, 커튼이 자동으로 움직여. 와, 되게 넓다. 근데 공사장 view. <laughs> 오, 오. 일단 view를 좀 봐볼까요? 오, 그래도 한강 보인다. 63빌딩 잘 보이네. 좀 아쉬운 거는 여기 공사장이 보인다는 점? 그래도 한쪽에 한강이 잘 보이기 때문에 조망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방이 우리 안방이랑 애매하죠.
이 침대는 시몬스 침대라고 하는데 침구나 이런 매트리스 되게 고급져 보이고요. 그리고 방에 이렇게 간단히 사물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벽걸이 TV도 큼직하게 걸려 있고요. 이렇게 복도를 지나서 가면은 바로 검정 색깔 블랙 욕조가 아주 큼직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했던 르라보의 로즈 31 어메니티 비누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샤워 부스가 이렇게 따로 있고, 옆에 보면은 되게 고급스러운 대리석 느낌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르라보 어메니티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서랍을 열어볼까요? 이 서랍을 열면은 이렇게 어메니티들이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칫솔이라든지 네일 케어, 그리고 바느질 세트까지 있네요. 반질고리. 그리고 화장실. 그런데 특이하게 이렇게 이게 문이었어요. 이게 이렇게 열려서 화장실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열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부부 사이 오시면은 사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 안 된 커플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오픈되어 있는 게 살짝 좀 민망할 수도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쪽에 미니바도 있는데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도 있고 이렇게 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티도 준비가 돼 있어서 티백 넣어서 이렇게 끓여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 열어보면은 요런 거는 주의하실 게 이제 유료이기 때문에 이제 드시는 순간 룸차지에 포함된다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 네스프레소 캡슐이 있어서 요거는 무료로 내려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티 종류도 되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밑에 이제 아주 비싼 페어몬트 미니바가 있는데 이 아이들은 손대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짜잔! 자동으로 이렇게 최첨단으로 열린다는 점, 그리고 멀리 한강과 63빌딩이 보입니다. 여기가 25층이라서 이제 주변 아파트보다 높다 보니까 크게 막히는 거 없이 좀 시원하게 볼 수 있고 편하신가요?
네, 좋네요.
되게 성공한 뭔가 젊은 CEO의 모습 같은? 전반적으로 우리 가본 호텔 중에 제일 럭셔리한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초창기 오픈했을 때 좀 서비스가 미흡하다라는 평이 많았는데 지금은 로비 입장하자마자 한 분씩 이제 붙어서 이제 안내도 해주시고 체크인 도와주시는 직원분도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나가다 발견했는데 마스크도 이제 페어몬트 스티커 붙여져 있는 거 2장, 흰색 검정색으로 센스 있게 2장 있고요. 그리고 hand sanitizer도 이제 한 피스 있어서 되게 세심하게 투숙객들을 배려한 호텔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방 안에 이렇게 페어몬트 우산도 있는데 이렇게 페어몬트 그려져 있고요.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비 오거나 하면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비즈니스.
저희가 지금 안쪽 자리는 가운데 자리만 남은 상태고요. 괜찮으시면 바깥쪽으로 도와드릴게요.
아, 예, 여기 괜찮아요.
여기 안쪽 고요. 저희가 정부 지침에 따라서 1시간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 봐주시면 저희 음료 메뉴입니다. 1인 1메뉴이기 때문에 한 가지씩 골라주시면 되시는데 차가운 거 따뜻한 거 전부 다 가능하시고요. 다만 카푸치노는 따뜻한 것만 가능하십니다.
나 전통차.
전통차 따뜻한 거 차가운 것 중에서 따뜻한 거요, 고객님?
아, 따뜻한 거예요. 네.
하나는 아이스 카페 라떼 주세요.
아이스 카페라떼요.
아, 귀여워. 마들렌이랑 이렇게 초코랑 1인 1접시 디저트 세팅 먼저 도와주세요. 네. 녹차네. 상큼해.
흑맥주.
그냥 썼어. 감사합니다.
쪽 보시면 고객님 치즈 옆에 똑같은 검정콩 비밀 장갑 들어있고요.
네.
핫소스 옆 좌측에 검정 장갑 있습니다. 저희 5시부터 이용 가능하시고 잠깐 이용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첫 번째 들어와서 되게 온전하게 음식을 다 찍었는데.
이렇게 저쪽에
쫄겠다.
부지런한
이거 아란치니 맛있을 것 같아.
형이들도
저희 출장석으로 안내도
네, 감사합니다.
뭐가 들어있는데? 진짜 진짜 리얼 카모마일이다. 그럼 우리 맛있어? 어? 여기 전병을 따로 안 주는 것 같아. 오이랑 파랑 올라오는. 맛있나? 병아리?
Got my stuff up in the backseat, driving to.